뉴라이트의 계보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일부 진단학회 멤버나 친일 지식인 및 정치인들로 연결되기 때문에 뉴라이트는 일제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반일 민족주의를 부정하고 식민지 시절을 긍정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 모든 사상은 극단이 다 문제잖아요. 계보로 전해지던 진단학회에서 극단으로 치우쳐진 흐름이 뉴라이트인데, 그 반대로 탈식민주의에서 극단으로 치우쳐진 그룹이 극단적 민족주의자죠. 식민주의 사학이 사실을 조작해서 한국사를 깎아내리려고 했다면은 극단적 민족주의자들도 이 역사를 오그라들 정도로 과장시키면서 어떻게든 중국과 일본보다 한국이 더 잘났다는 것을 막 만들어내려고 한답니다. 돌이켜보건대 사학 계보는 이 시대적인 이슈와 맞물려 있었습니다. 민족정신이 말살될 위기에 처했던 시기에는 민족성을 지키기 위한 흐름이 조명을 받았고, 해방 이후 이념 갈등이 첨예하던 시기에는 서로의 이념을 정당화하는 흐름이 주름을 잡았으며, 군부 독재에 맞서는 민주화 운동이 격렬하던 시기에는 이 민중에 입각한 역사 서술 방식이 유행했죠.